안녕하세요, 리뉴입니다. 이제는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사를 하면서 느낀 건데, 어, 사실상 실버랑 브론즈가 필수 카드가 엄청 많아요. 얼리에서. 로테는 그렇진 않은데 얼리에 특히나 좀 그게 많아요. 그래서 막 엄청나게 막, 막 그걸까지 포함을 시키면 너무 많이 소개를 해야 해서 그것들은 어차피 이제 만들기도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되는 편이라서 좀 생략을 했고요. 뭐 진짜 필수 카드나 이런 걸 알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약간 솔직히 말해서 초월 검색만 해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레전드랑 다른 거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보, 해보겠습니다. 십 체스덱. 체스덱 지금 한번 상향을 먹었죠. 심지어 얘네들 킹이 한번 상향을 먹었는데 그래도 쓰기가 좀 미묘해요. 나쁜 덱은 아닌데 뭐 굳이 비술 그럴 바에는 그냥 여전히 비술 쓰는 게 낫다라는 게 현 시점인 것 같아요. 근데 얘네들도 이제 좀 뭐지? 애니, 애니 덱이기도 해갖고 앞으로 지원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얘네들도 웬만하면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 언제 또 떡상할지 모를 애들이라 갖고 얘네들이. 위치인데 주문보다는 추종자를 더 쓰는 기묘한 컨셉이죠. 상상의 구현화. 얘 같은 경우에는 메인이라고 하기는 그런데 그렇다고 또 갈기에는 또 아까운 애긴 해요. 근데 특히나 또 이번에 크로스가 또 나올 가능성이 높아갖고 그때는 또 몰라요. <laughs> 크로스가 상당히 상상의 구현화를 또 많이 쓰기 때문에 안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게-, 있으시다면. 뭐 콜라보 카드로도 있어갖고 뭐 콜라보 카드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상상이 없긴 한데, 음. 얼리에서는 이제 얘를 쓰는 또 덱이, 특정 덱이 또 하나 있긴 해요. 그거는 이제 제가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진리의 대문호 유키시마. 유키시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약간 얕본 카드 중에 하나인데 얘가 얘가 진짜 쓰임새가 너무 많더라고요. 온갖 데 다 쓰여요. 사실상 비술 빼고. 그래갖고 일일이 다 말하기는 뭐하지만 그래도 한마 진짜 갈면 안 될 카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얘가.
의외로 쓰이는 곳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얘가 없다고 해갖고 덱이 안 굴러가는 건 아니거든요. 드로우 위치 빼고는. 다른 덱들은 뭐 굳이 얘 없어도 다 굴려는 가는데 얘가 있으면 좋은 약간 그런 게 되긴 해요. 일생을 바친 탐구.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좋은 카드죠. 약간 드로우 카드긴 한데 좀 단순한 드로우 카드긴 한데 이게 또 조건부가 맞아떨어지면 네 장을 총 네 장을 더 뽑아버려갖고 어, 카드 패 수급한데 당연히 좋지만 오히려 너무 수급해버려서 패가 터지는 일이 많긴 합니다. 그리고 위치가 지금 뭐 얼리든 로테든 덱을 빨리빨리 소모해야 하는 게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럴 때 이런 드로우 카드가 많, 드로우 카드가 있다라는 게 좋죠. 얘는 심지어 로테랑 얼리 둘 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갈면 안 됩니다. 차원 초월. 뭐 얘, 어, 말 많죠. 말이 많다라고 해야 하나? 얘는 사실상 쉐버가 나온 이래, 이 카드가 나온 이래 안 쓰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뭐 그거 한마디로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요? 거의 뭐 티어도 매번 일 티어, 못해도 이 티어는 유지했던 덱이고 카드고, 너프도 몇 번 받았는데 여전히 잘 살고 있죠. 로테에서 새로운 신팩이 나올 때마다 결국은 차원 초, 차원 초월을 위한 그런 카드가 되는 카드기도 해요. 약간 네크로 따지면 군주랑 비슷한 포지션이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술로 넘어갈게요. 라일리, 정령술사 라일리. 얘는 이제, 예, 비술에서 필수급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필수까지라고는 안 보는데 그래도 없으면 매우 아쉬운 카드긴 해요. 얘도 util이 상당히 많이 달려있죠. 수호에다가 뭐 체력 회복에다가 상대방 추종자 하나 파괴에다가, 물론 이게 뭐 어떤 면에선 좋은, 그러니까 인장을 안 잡아먹는다라는 게 어떤 면에선 좋고 어떤 면에서 안 좋은데, 뭐 일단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면 인장을 안 잡아먹고, 뭐 여러모로 네, 해소는 좀 잘 해주는데 개인적으로 레전드 치고는 좀 아깝다라는 느낌도 없자, 없잖아 있어요. 근데 안 만들면 나중에 또 라일리 하긴 뭐 없는 상태에서는 굳이 라일리 고프다라는 느낌도 안 되겠지만 나쁘진 않은 카드입니다. 예. 얘를 또 지금 소개해준 것도 로테 얼리 둘 다 쓰이기 때문에 뭐 쓰-, 써놓은 것도 있고요. 아마 근데 내가 저 라일리가 노, 그 로테에서만 쓰였으면 여기 안 적었을 거야. 어. 노노. 개인적으로 비술은 얘 나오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저는 얘를 좀 많이 높게 평가하고 있고, 비술에서 어, 얘가 사실상 매 턴에 한 번씩 인장을 하나씩 수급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영코로. 그리고 심지어 본체 효과도 그렇게 높지도 않으면서도 이게 내 필드의 명치 보호랑 상대방의 명치 치는 것까지 같이 동시에 수행을 해주기 때문에 비술 입장에서는 얘는 아마 한동안 얼리에서도 계속 쓸 볼 법한 카드예요. 얘가. 고차원의 계약자. 비술 최강의 attacker죠. 얘가 일 코 엄청난 저코 attacker인데 심지어 일 코 하나로 오, 오딜을 만들어내죠. <laughs> 얘가. 얘 자체도 질주가 달려있고, 그리고 얘 성스러운 왕의 사자 얘가 또 튀어나왔고 얘가 또 질주가 있기 때문에 총 오딜이고, 심지어 얘는 또 유언으로 인장까지 뱉어버리죠. 그리고 얼리에서는 이게 무지개의 빛으로 얘를 패로 도-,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죠. 그래갖고 얼리에서는 비술이 그런 식으로 이제 오, 육 턴 킬을 내버리, 내버리더라고요. 지혜의 신조. 얘가 솔직히 말해서 가속화 일만 보면 좀 많이 꼬운 카드긴 한데, 근데 얘는 레전드라도 이런 일 코에 일 도로 있는 게 귀한 거거든요. 쉐버에서. 일 코 일 도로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쉐버가. 그리고 여러모로 출격, 이것도 이제 상대방 초반에 저코스트 전개한 거 자르기 좋고, 특히 요즘 엘프가 요정 막 전개하고 그러죠. 로테에서 요정 내버려두면 느와리스로 이제 펌핑돼갖고 안 되거든요. 그거 이제 없애는 용도로도 좋고, 진화시 효과도 나쁘지 않죠. 강화삼은 솔직히 왜 달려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름 이것도 좋게 생각하면 혼돈 같은 이제 내패 코스트 조정하는 그런 카드가 있을 때 그런 혼돈이나 이런 거는 강화가 안 먹히기 때문에, 어, 강화에는 영향이 없기 때문에 이, 이걸 어찌됐든 저코로, 저코로 낼 수 있는 여지는 만들어주는데 요즘 뭐 혼돈 이미 얼리 갔죠. 진짜 쓰잘데기 없는 효과고 요즘은. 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사실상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가속화 하나만 보더라도 충분히 레전드 가치는 있는 애입니다. 로테 얼리 둘 다 쓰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만능의 기적 메르티나. 이번에 나온 카드인데 얘가 포텐이 상당히 미쳤습니다. 일단 출격으로 단순히 두 장을 뽑는다가 있고, 거-, 그리고 뽑은 다음에 주문 증폭을 하죠. 이게 은근히 또 중요해요. 뽑은 다음에 주문 증폭하는 거. 그리고 오 회 이상, 보통은 오, 주문 증폭이 오 회 됐을 때를 많이 쓸 건데 상대방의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피해 삼, 내 피피 이 회복, 즉 사실상 일 코로 이 드로우하고 주문 증폭까지 합니다. 신조에 뭐였죠? 일 코에 일 드로우였죠. 얘는 일 코에 이 드로우에 주문 증폭까지 합니다. 뽑은 다음에. 더 미쳤죠 얘가. 그리고 십 회 이상이라면 추가로 진포 회복. 로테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 진포 회복이 중요하다고 했죠? 그것까지 염두에 두고 나름 있어요. 근데 메인은 오 회 이상부터 써도 상관없긴 합니다. 그리고 진화 시 상대방 추종자 하나 소멸. 요즘 이게 로테에서 소멸기가 꽤나 귀한 편입니다. 특히나 빅불이나 뭐 이런 거, 약간 아티 같은 거, 아티 같은 거 이제 스택을 안 늘리기 위해서라도 소멸시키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 소멸기가 있고, 그리고 얘 같은 카드를 또 패에 넣은 다음에 그 카드의 주문 증폭을 이 회를 또 미리 시켜놔요. 그래서 다음에 주문 증폭 오 회 이걸 더 빠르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필드에 있는 애는 또 소멸됩니다. 솔직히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어차피 나머지 효과들을 살펴보면 이것도 뭐 demerit라고 하기도 뭐해요. 뭐 결국은 로테에서 당연히 잘 쓸 거고 얼리에서도 당연히 잘 쓸 겁니다. 얘는. 얘도 사실상 어 개인적으로 미친 카드 같긴, 같긴 해요. 심지어 와 일러도 미쳤죠 이게 일러가. 야, 이 옆트임하고 이거 완전 꼴잘알 그 자체. 심지어 위치 같은 이런 느낌 오라까지 있잖아, 스태프랑. 그래서 얘 때문에 위치 입문하는 사람들이 늘었다라는 말도 들었어요. 뭐 어찌됐든 간에 얘 때문에 오신 거면 잘 오신 겁니다. 왜냐하면 로테랑 얼리 계속 볼거든요, 얘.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위치까지 알아봤네요. 뭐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브론즈랑 실버에서 설명할 애들이 많긴 한데, 뭐 그래도 걔네들은 뭐 영상 초반에도 언급했다시피 이게 가격도 싸서 그래서 레전드 위주로 언급해봤고요. 개인적으로 위치 정말 재밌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얼리에서도 나름 값싸게, 그리고 수명, 수명이 엄청나게 긴 이제 초월이 있고, 로테에서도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일 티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그래도 정말 재미와 매력이 있는 애입니다. 심지어 개인적으로 체스 덱 이것도 나름 기대는 되긴 해요. 비술도 뭐 나름 재밌고요. 개인적으로 쉐보 하면 위치 제가 많이 추천하는 클래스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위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